직곡의 옛 성현 말씀. 오늘은 중국 원나라 때 유학자 오초려 선생의 가르침 화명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화명, 초려 선생 오징, 온화하라. 조화를 이루면서 함부로 흐르지 않는 것은 중용 속에 들어있는 교훈이다. 안자께서는 언제나 활약하셨고 공자께서는 온화하고 공손하셨다. 공자와 안자는 먼 고인이니 누가 있어 그 정신을 이을 것인가. 송나라 때 주돈이 선생과 정호 선생이 있었으니 두 분 선생은 원기가 모이고 순박한 덕이 있어 마치 해와 같고 상스러운 구름 같고 밝은 달 아래의 풍경 같아서 정원의 풀을 뽑지 않아도 그 뜻과 생각이 넓고 온화하였다. 천지가 만물을 낳는 기상은 화의 근원을 두고 만물은 바로 이 하늘의 화와 더불어 각자의 경계를 뛰어넘어 서로 통한다. 내 계절의 조화로운 순환에 흥취가 있으니 주위 사람과 더불어 함께하고 뾰족한 모난 자리는 흥건히 적셔 그 예리함을 없앤다. 봄 같은 온화한 가슴속은 마치 아름다운 옥이 맑은 물을 머금은 듯 술이 짙게 익은 듯하고 얼굴은 맑고 깨끗하고 뒷모습은 물동이가 가득 찬 듯 원만하고 말하는 기색은 온화하고 조용하고 사람을 대하고 사물을 접하는 태도는 푸근한 덕으로 쌓여있다. 이 모든 것은 온화하고 순수한 화기를 평소에 함양한 공덕이다. 감히 이 말을 새겨서 몸의 폐물처럼 지니고자 한다. 해설. 중용에서는 희노애락이 발하기 전에 고요한 상태를 중이라 하고 발하여 절도에 맞는 것을 화라고 한다. 바로 이 화가 만물을 낳고 기르는 천지의 마음이며 무존재들이 분리되고 구획된 자신의 경계를 훌훌 열고 나와 하나로 어울리는 대문이다. 그래서 모든 위인들은 바로 이 화의 마음을 귀하게 여겼다. 만물을 따스하고 온화하게 감싸주는 큰 덕을 기르는 바탕이 곧 이 화이며 모든 만물을 소생시키는 봄의 따스한 입김도 바로 이 화이다. 이 따스한 화의 마음을 바탕으로 한 작은 생명의 애틋함을 알고 한 작은 생명의 고뇌를 알고 한 작은 생명의 고독을 알고 한 작은 생명의 애환을 알고 한 작은 생명의 눈물을 안다. 바로 이 작은 생명을 감싸주고 지켜주려고 여태까지 굳게 닫아두었던 따스한 마음의 문을 진정으로 열 때 비로소 참다운 인류의 인의 문에 들어갈 수 있다. 이상 직곡의 옛 성현 말씀. 오늘은 중국 원나라 때 유학자 오초려 선생의 가르침 화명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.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중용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